오늘은 선교신학 제 두 번째 시간으로요. 선교의 주체로서의 성령님에 대해서, 그 다음에 중요한 책 한 세 권 정도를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현대 선교신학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선교의 주체로서 우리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앞으로도 좀 나오겠지만 구체적으로 좀 생각해 보면 선교는 인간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 능력과 지도력에 의해 수행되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죠. 성령께서 기독교 선교라는 군사작전의 총사령관으로 오셨고, 그가 오심으로 해서 기독교 선교의 모든 측면에서 신적인 특성이 부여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 소아시아 선교로 계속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막으셨다, 성령께서 막으셨다, 그리고 마게도니아에서 사람들이 환상 가운데 와서 도우라 하는 말을 듣고 그는 방향을 바꾸게 되죠. 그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놓으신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친히 선교를 주장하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에 민감하게 될 때 우리는 이 선교를 성령과 동행하는 동역자로서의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 유명한 데이빗 리빙스턴도요, 12살 때 중국을 위한 의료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하는데, 의사가 되기 위한 수업을 마치고 선교 사역을 위해 출발하려고 할 때 아편 전쟁이 터지게 되죠. 영국인은 중국에 입국할 수 없게 되자 성령님은 로버트 마펫 선교사를 통해 그를 아프리카 선교를 위해 떠나게 합니다. 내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리 보어 선교사는 선교사역은 대위임령의 기초를 두는 게 아니라 성령의 임재와 능력에 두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하다못해 아시아 지역의 선교 현황을 볼 때 구교의 선교사들이 거의 500년 동안 걸쳐 일했고요. 또 신교 선교사들도 250년이 지나는데 이 아시아 대륙의 인구 중에 오직 3%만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열매가 적은가? 허버트 케인은 우리의 영적 능력의 부족 때문이다. 그는 그렇게 짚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이 교회 사역, 즉 선교에 끼치는 결정적이고 본질적인 영향을 중요시하지 않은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이미 성령은 잊혀진 분으로서 인간의 생각과 계산에 의해서 선교가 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는 성령의 역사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성령은 어떤 분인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익히 알고 있죠. 성령은 창조의 영입니다. 창조 사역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신 성령께서는 그 수면에 운행하신다는 것은 닭이 알을 품고 있는 모양이다. 그렇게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함께 역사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무질서의 세계, 질서와 그 변화를 가져올 때 성령께서 함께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시편 33편 6절에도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입기운이라는 것이 루아흐, 성령을 얘기하는 거죠. 또 욥기서에서는 그 신으로 하늘을 단장하시고 손으로 날랜 뱀을 찌르셨다. 그래서 성령은 창조의 영이라는, 하늘을 단장할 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직접 역사하셨다 하는 겁니다. 물리적인 세상을 만드신 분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새로운 영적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 만드는 새로운 사회가 바로 교회죠. 주일은 우리가 교회 창립 기념일로 알려져 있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시키시고 교회를 출범시키는 날이죠. 그런데 그 오순절 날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새 창조 기념일이죠. 안식일을, 구약의 안식일은 옛 창조 기념일이라면 주일은 새 창조 기념일이라는 겁니다. 새로운 세계, 영적인 세계, 생명의 세계를 출범한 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날이 주일이고 성령이 임한 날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일을 그 성령께서 그 교회를 세우시고 새 창조 기념일을 우리가 지키는 거죠. 바로 이 교회가 성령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유명한 에스겔 37장 10절에 보면 내가 그 명대로 되어놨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생기가 들어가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서 거의 죽은 것 같은, 시체와 같은, 아니 해골과 같은 마른 뼈 같은데, 그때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이 들어갈 때, 생기가 들어갈 때 움직이는 군대가 됐다는 거죠. 누가복음 1장 35절에서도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잉태되죠. 그래서 성령은 생명을 주시는 영이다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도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우리 안에 영이 살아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였다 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산 영이 되게 하신 분이 성령님이시고, 에스겔 골짜기에서 마른 뼈에 생기가 들어갈 때 큰 군대가 되게 하신 영이시기도 하고, 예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도록 역사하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복음으로 사람의 영을 살리고 생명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날 죽을 몸을 살리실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생명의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는 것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병든 사람이 일어난 것도 생명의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은 이 생명과 아주 가장 중요한 관계가 있고요. 바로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곳곳에 죽은 영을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역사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은 능력의 영이라는 겁니다. 사사기에 그 삼손에 대한 얘기가 있죠. 여호와의 신이 권능이 삼손에게 임할 때 그때 삼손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지 않습니까? 삼손은 구약 시대 성도의 모델이에요. 성도의 모델이고 또 하나님의 일꾼의 모델이죠. 그런데 이 삼손이 삼손 되는 것은 항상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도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성령이 임할 때에 증인될 수 있다는 거죠.
증인되는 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 시대가 어떤 면에서 무기력한 시대가 되었죠. 우리 시대가 무능력한 시대가 되었어요. 사도행전에 있었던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이 왜 나타나지 않는가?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를 아니하고 성령을 사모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은 깨달음의 영이세요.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면 보혜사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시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듣는 것을 말하고 장래를 너에게 알리신다. 여기서 보혜사 성령님 이야기를 네 번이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보혜사 성령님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요한복음밖에 없죠. 즉 보혜사, 예수님은 제1보혜사고 제2보혜사는 성령님이신데 그는 위로자고 변호자고 법정 대리인다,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떠나면 다른 보혜사가 오셔서 예수께서 하셨던 그 일을 대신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새로운 성령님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깨달음을 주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할 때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눈에서 비늘이 벗어지게 하시고 새로운 세계를 보게 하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겁니다. 바울이 아나니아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 눈에 비늘이 벗어지게 됩니다. 볼 수 없던 세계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깨달음이죠. 깨달음이란 성령의 능력으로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게 되는 것, 이게 성령 하는 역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령의 역사, 그 창조의 영이요, 생명을 주시는 영이요, 능력의 영이요, 깨달음의 영인 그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도신경에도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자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 때 이 세 가지 삼위일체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성부 하나님의 계획을 믿게 하시고 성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구속의 사건을 믿게 하는 분이, 인치는 분이 성령님이다. 이게 사도행전에 나온 얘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성령 없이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선교의 영이신 성령의 권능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래, 성령의 권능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더라도 첫째는요, 사명을 받아야 돼요. 요한복음 20장 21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가 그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두 번째는 사명에 대한 회심이 있어야 한다고 그랬죠. 사명을 받는 것은 주님을 만날 때 일어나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선교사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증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선교의 사명을 받으려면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돼요. 주님을 만나느냐, 주님을 인격적으로 가깝게 만나고 그 사랑에 접촉해보고 그의 용서에 접촉해 보았느냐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사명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3절에서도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물어보죠. 자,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거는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하는 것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아볼로는 성경에 능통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잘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 왜냐하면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요. 사람은 체험하지 못한 것, 맛보지 못한 것을 가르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3년 동안 다니면서 많은 것을 주님과 함께 배우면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미 구원받은 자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오기까지, 체험하기까지 그들은 사역을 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성령을 받았느냐는 것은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주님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 지식이 체험적인 참지식으로 연결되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신앙은요, 지식이 아닙니다. 지식 이상입니다. 깨달음이에요. 그 야다라는 단어죠. 이게 신앙을 잘 표현하는 단어. 야다, 체험하다, 인격적으로 알다, 교제하다, 뭐 동침하다, 다 이런 뜻이죠. 성령님을 체험했냐는 거예요. 귀로만 들었던 성령님, 성경에만 기록된 그 성령님을 내가 진짜 인격적으로 만나보았느냐. 그 가슴에 정말 성령의 충만함으로 감격과 기쁨이 있었느냐. 우리가 때로는 가르치기도 하고 말도 잘하는데 능력이 없어요.
회개를 하는데도 자유함을 누리지 못해요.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으로 세례 받는다는 것은 그냥 나 예수 믿을 때 성령 받았어, 그런 줄로 믿어, 그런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체험적이에요. 그래서 로이드 존즈 목사님이 얘기했던 것이 기독교는 불타는 논리다 그랬어요. 그냥 차가운 논리가 아니라 불타는 논리라는 거예요. 복음은 능력이라는 겁니다. 체험될 때 능력이 되는 겁니다. 마음이 뜨거워진 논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구원은 반드시 사명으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혼자 구원받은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선포되어지는 사명으로 연결되어져야 함을 우리에게 도전한 겁니다. 예를 들어 수류탄을 주었습니다. 수류탄을 왜 주었습니까? 뭐 적들이 올라오면 수류탄 던져서 한 사람 머리 깨뜨리라고 준 겁니까? 아니죠. 수류탄은 터지는 겁니다. 터지면 한 사람이 아니라 수십 명을 영향을 줄 수 있고 죽일 수가 있는 것이죠. 복음은 수류탄입니다. 그냥 나 하나 구원받고 좋아라고 주신 게 아니라 터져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영향력을 주고 나와 같은 사람이 되게 하라는 거죠. 근데 복음은 수류탄 정도겠습니까? 복음은 그 자체가 원자탄이죠. 그리고 성령님이 뇌관입니다. 성령이 마음에 임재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건드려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때 복음이 터지면 그때는 내가 내가 아닙니다. 새로워진 내가 됩니다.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는 내가 됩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 19 때문에요. 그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코로나 19에 딱 감염이 되면 그때부터 이 사람은 엄청난 영향력을 갖게 되죠. 이 사람을 만나는 사람은 그냥 앞에서 한 1m만 있어도 얘기만 했어도요, 침 한 방울만 튀었어도 코로나19의 감염자로 만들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니, 하다못해 바이러스도 이런 힘이 있는데 복음이 왜 능력이 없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위에서 내려오신 하나님의 신이 우리 안에 거한다면 왜 우리가 감염을 못 시켜요? 왜 영향을 못 시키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와서 체험하게 되면 반드시 그런 영향을 끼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리가 마음 중심으로 성령을 사모해야 돼요. 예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랬어요. 너희는 이 성에 유하라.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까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다른 일 하지 말고 뭐 내 일 순종한다고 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 입히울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것만 구하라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원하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는 의미를 사실은 잘 모를 때가 많죠. 성령 충만하면 부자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승진하고 잘 살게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은 우리를 십자가로 이끄십니다. 때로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그 부흥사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부흥사들이 1년 집회 일정을 보면요, 쉬는 날이 하루도 없어요. 그냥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그 다음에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다음에 주일날 오전, 오후, 저녁, 월요일부터 또 수요일까지, 아니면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그 다음에 수요일날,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요일날 따로따로요, 쉬는 날이 없어요. 여러분, 그걸 볼 때, 부흥사들을 볼 때, 아, 저 사람들 말에 부흥사들이야. 어떤 사람은 또 우습게 여기기도 하는데, 여러분이 보통이 아닙니다. 그걸 10년 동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20년 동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신이 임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걸 원하세요? 하루도 쉬지 않고 20년 동안 주일날부터 시작해서 토요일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고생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정말 원하십니까? 그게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여러분, 엘리사가 엘리야 승천하기 전에 너 원하는 거 구해라. 그러니까 갑절의 영감을 구합니다. 그랬을 때 그 엘리야가 뭐라고 합니까? 네가 어려운 것을 구하는도다. 그 얘기는, 야, 네가 갑절의 영감을 구하면 물론 그것은 후계자가 된다는 얘기도 하죠. 맏아들에게는 두 배의 몫을 주는 그런 의미라고 하지만, 근데요, 생각해 보세요. 갑절의 영감을 얻어서 엘리야보다 두 배 바쁘게, 두 배 더 무거운, 두 배 더 힘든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이런 의미이기도 하는데, 여러분 그거 원하셔요?
그래서 나중에 엘리사가, 그 엘리야는 7가지의 기적을 행했지만 엘리사는 14가지의 기적을 행하죠. 훨씬 더 많은 이적을 행합니다. 그러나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내가 지금 헌신하는 것보다 2배를 더 하는 겁니다. 그걸 원하세요? 2배나 더 바쁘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나에게 주신 물질의 2배를 더 하나님께 내고 내가 2배나 더 희생하고 2배나 더 욕을 먹고 2배나 더 힘겹게 살아가기를 진짜 원하세요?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을 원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성령 충만을 원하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그냥 요 정도만 쓰임 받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한 요 정도로 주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죠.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진짜 성령 충만을 원합니다. 내가 위로부터 능력이 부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 능력으로 가는 곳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길 원합니다. 우리는 그걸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을 원하느냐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령 충만을 원하면 세 번째는 성령 충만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다른 방법이 없죠. 사도행전 1장 14절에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은 기도 외에 다른 방법으로 임하지 않아요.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여. 여러분, 정말 성령의 충만을 받으십니까? 2배로 더 기도해 보세요. 그럼 2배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앙의 야성, 좀 개발을 했으면 좋겠어요. 신앙의 야성. 정말 신앙으로 그 들판에 있는 사자와 같은 그런 힘. 어떻게 생각하면 우린 길들여진 사자 같아요. 성령의 충만함은 길들여지지 않는 사자와 같은 거예요. 그 아프리카 그 초원 한 복판에서 만나는 사자는 사납습니다. 얼굴 대면하면 그냥 덮쳐서 죽여버립니다. 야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원에 갇힌 그런 사자는 힘이 없어요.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그 사자 우리에다가 들소 한 마리를 풀어줬어요. 잡아먹어라. 그랬더니요, 들소가 왕이더만요. 들소가 사자들을 다 꼼짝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사자들이 곳곳에 숨어버려요. 들소가 나타나니까. 그런 이름뿐인 사자, 그게 이 시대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정말 우리가 기도의 야성을 좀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좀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유전에서, 큰 유전에서 기름을 캐내는 것과 똑같대요. 기도의 유전에는 성령의 무한한 기름들이 있단 말입니다. 무한한 능력이 파묻혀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정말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해질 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귀의 시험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빼앗아가는 것, 또 기도를 미루게 하는 것. 여러분, 기도에는 다른 유관, 기도에는 다른 방법으로 성령의 능력이 나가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시대는 자꾸 기도하는 거, 눈 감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 눈 감는 거, 눈 감는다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는 고백이거든요. 당신이 해주셔야 됩니다. 정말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이 시대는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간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충만함을 누리지 못하고 능력을 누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구세군 사역자들이요, 그 창시자였던 윌리엄 부스에게 편지를 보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낸 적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모든 수단을 다 써보았으나 사람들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을 때 부스는 짧은 답장을 보냈다고 합니다. 울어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울었을 때 부흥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눈물이 차야 은혜를 받아요. 눈물이 차야 성령이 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울보 목사가 돼야 되고요, 울보 전도사가 돼야 되고, 울보 사역자가 돼야 돼요. 다윗은 잘 우는 사람이었습니다. 소천하신 이중표 목사님 한신교회 늘 울었습니다. 그분은 감사에서 울고 죄송에서 울고 부족에서 울고 늘 울었답니다. 참 존경스러운 많은 역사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 간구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다 하는 겁니다. 야곱의 부인 라헬이 자신이 아기를 낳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부르짖지 않습니까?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여러분, 이 절규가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까? 교인은 많지만 몸부리는 성도는 별로 없고요. 유행에 민감한 사람은 많은데 경건의 정열에 불타는 사람은 없고요. 글을 쓰는 사람은 많지만 나가서 영적 싸움을 싸우는 사람은 없고요. 교회 일에 훈수 두는 사람은 많지만 중보기도 하는 사람은 없는 것이 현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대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 시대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 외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잠깐 쉬었다가요. 그 다음에 성령의 재창조 사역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